오늘 리뷰할 아이템은 무너진 업계의 전설입니다. 1923년부터 유구한 역사를 지니고 있는 명품으로 최근에는 하이패션과 멋진 디자인으로 사랑받고 있는 브랜드 구찌인데요. 이 구찌가 90년대 초 중반에는 업계에서 사라질 뻔했던 거 혹시 알고 계신가요?
사라질 뻔해.
예. 1923년에 이제 구찌가 생겨나고 나서부터 세계 2차 대전 이후 굉장히 전 세계에서 굉장히 사랑받는 명품 브랜드로 자라갔었는데요. 80년대부터 가족 멤버들 간의 갈등이 심화가 되면서 서로 많은 싸움이 일어나게 됩니다. 가족 모두가 하고 싶은 게 다 달랐던 거죠. 그래서 테니스 공부터 담배 케이스까지 22,000여 개의 다른 제품의 구찌의 로고가 박히게 됩니다. 너무 많은 제품들의 로고가 박히게 되는 거고요. 그들 간의 뭐 법정 싸움까지 가고 하면서 마지막 가족 경영인이었던 마우리지오 구찌의 케이스는 나라에서 추방도 당했고요. 전처가 보는 킬러 앞에 죽음을 당하기까지 했거든요. 아, 이 기업은 망하는구나 모두가 생각했던 그런 타이밍이 있었는데요. 도메니코 디솔레라는 전문 경영인이 들어오게 되면서 구찌는 급격한 변화를 겪게 됩니다.